막 쏟아져. 아, 와, 내 머리에 포크가 와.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안동시청 유통특작과, 저는 유통지원팀장 임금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옆에서 같이 일을 하고 있는 백규철입니다.
어, 저희 과를 소개해드리자면 유통특작과라고 하면 안동에서 채소라든지 과수라든지 잘 자랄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그 농산물을 잘 팔리도록 지원을 해주는 부서입니다.
저는 그 잘 팔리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공무원이 되고 특히 유통특작과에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제 딸기가 생산되고 그 다음에 직접 가가지고 딸기가 생산되는 걸 보고 하니까 아, 이 농민들의 노고가 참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는 생각을 하더라고. 딸기를 농사를 짓는 분들은 쉬지도 못하고 또 원래는 작황이 안 좋아가지고 그지 농민들이 참 힘들다고 하더라고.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자리에 아마 딸기를 홍보하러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기특한 생각을 우리 백주가, 백주무관은 역시 기특해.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딸기 홍보하기 위해서 나온 이 자리에서 딸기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좋아 좋아 좋아.
웨이터?
야, 소리도 좋다.
막걸리 같습니다.
오, 오, 빛깔이 완전 때깔이 좋은데. 자, 짠, 짠.
짠!
음, 야, 이 딸기가 들어가서 이렇게 맛있네.
선생님 딸기 우유 좋아하십니까?
당연하지. 우유락하면 딸기 우유지.
저는 바나나 우유를 아, 네, 죄송합니다.
이 분위기에 굳이, 음, 백주면 안 되겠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우유는 딸기 우유야, 딸기 우유.
네.
안동 딸기가 들어가 있겠지. 음, 백주사, 너무 맛있는데 다음 또 딸기 코스 한번 먹어볼까?
네. 네, 알겠습니다. 이모님.
오, 백주사, 저거 딸기다.
어, 네.
여기 달걀입니다.
어, 우리 격식을 차려가서 한번 먹어볼까? 네, 딸기인데. 일단 격식을 차리고.
우와, 내가 좋아하는 딸기다, 딸기. 우와, 딸기. 자, 백주사 먹자, 먹자, 먹자.
네.
내가 최애하는 딸기야.
네.
음, 굳이.
아, 네.
음, 그래, 그럼에도 넣어봐.
팀장님, 근데 음.
음, 맛있다. 안동에도 지금 딸기가 많이 생산되지 않나?
네, 안동에 딸기가, 음.
응.
딸기 농가가 한 칠십 농가 정도?
아, 응,
제일 많은 데가 그 남우면, 남우면에 한 사십 농가?
응. 아, 우리 고향이다, 그지?
네, 그렇죠.
역시.
남우면 쪽에 한 사십 농가, 그 다음에 풍천면 쪽에 한 스무 농가 정도 이렇게, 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응, 응. 아, 그래. 이렇게 안동에서 딸기가 많이 생산되는데 우리가 딸기를 좀 소개해야 안 되겠나, 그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소개해볼까?
네.
안동 딸기는 천혜의 자연이 숨쉬는 낙동강 지류를 끼고 비옥한 땅에서 재배. 색상이 선명하며 과육이 단단하여 저장성이 좋고 향기와 당도가 높아요.
네, 팀장님. 음. 저희 이제 끝나가는 이 딸기 시즌을 다시 한번 즐기기 위해서 제가 메인 디시로 제가 자주 가는 카페 딸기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음, 음, 음. 헉, 진짜.
네.
야, 그러면은 거기 딸기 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그죠?
네, 한번, 네, 한번 불러볼까요?
백주사가 좋아할 만하니까. 아, 오케이.
네.
좋아.
사모님.
와, 저 완전 딸기 산이네.
네. <laughs>
<gasps> 우와, 오늘 백주사 준비를 많이 했는데.
아, 신경 좀 썼습니다.
음, 좋아. 우와, 나는 딸기 산이네.
네.
이야, 찍어서 먹어볼까? 음, 맛있네. 자주 가나?
자주 갑니다.
카페.
네. 연애하려면 가야 되더라고요.
요 카페 갈 때 물어봐봐.
네.
이 딸기 어디 거냐고.
네. 거기 보니까 안동 딸기라고 써있더라고요.
이야, 역시 우리 백주사는 응?
네.
남, 공무원이야. 유통특작가. 응? 역시 직원답네.
로컬 푸드를 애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지금 어떻게 입, 입에 좀 맞으십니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네.
와, 나도 거기 가서 한번 사 먹어봐야 되겠네.
네.
근데 내 때는 이 딸기를 그 노지 딸기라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굴굴 굵지도 않은 그 딸기를 그 맛, 맛본, 맛본 적이 있었거든.
네. 네. 음, 네네.
근데 진짜 아버지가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이제 설 명절에 그 비싼 딸기를 항상 사셨거든. 좋은 걸로.
네.
제일 굵고 좋은 걸로 사셨는데 항상 내가 촌에 가면, 친정에 가면 항상 그 딸기만 없는 거야. 다른 건 다 있는데 다 먹은 거지.
<laughs> 네.
왜?
아, 먼저 먹는 사람이?
맛있으니까. 어. 근데 보니까 이게 비쌀 수밖에 없는 게 그 추운 겨울에, 그지?
네. 그쵸, 그쵸.
이게 재배하시는 농민들이 고생을 하고 얼마나, 그지? 노력이 많이 들어가겠어.
네.
연료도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특히나 올해는 작황이 안 좋다 그러더라고.
맞아요.
안 좋다 그래가지고 내, 예, 저 작년보다 아마 그 딸기 값이 더 올랐을 거야.
음, 네.
가격이 조금 낮더라도 많이 작황이 좋으면 농민들한테 훨씬 득이 될 텐데, 그지?
그쵸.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이게 보통 이제 그 농장에 가서 직접 사면 더 맛있고 아무래도 뭐 그, 어, 그치?
산지에서 먹는 게 다르죠.
그분들이 우리를 한테 조금 덜 받으시겠지.
네. 그쵸. <laughs>
그치? 어, 저쪽에 판, 판매하는 것보다는 우리한테는 조금 어, 저거 하니까.
하나라도 더 덤이라도 조금 더 주시니까 안동을 오시면은 확실히 딸기 한번 농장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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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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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백주사, 아, 오늘 메인 진짜 맛있는데.
네. 네.
그럼 다른 것도 혹시 또 준비했나?
네. 준비됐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이야, 이렇게 다양하게. 이거 다 따, 딸기로 된 걸까요? 네.
아,
와, 이 중에서 설마 하나만 고르라는 건 아니죠? 야, 백주사, 와, 이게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네. 그쵸.
어, 옛날에 이 과자 처음 나왔을 때 어떻게 했는지 알아? 요렇게 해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해서, 요거를 혀로, 음, 딸기를 먼저 맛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삭삭삭삭 비벼가지고, 음, 맛있겠네.
오, 음, 네.
음, 음, 맛있어.
음, 이거는 초코송이 대신 딸기로 해가지고 빨갛게 딸기로 아, 드셔보셔도 됩니다.
음, 나 먹, 나 먹어봐도 돼? 야, 맛있는 거 하나 먹어볼게.
네. 네네.
음, 야, 진짜 얘는. 음, 맛있네.
음, 음.
음, 아, 정말 다양하다.
딸기 맛이 많이 납니다.
음, 야, 음.
네. 보시면은
야, 안에 색깔도, 우와, 딸기네.
코팅을, 네.
음.
참,
야, 난 진짜 딸기, 음, 제철 지나면 딸기 제품 사 먹으면 되겠네.
그쵸.
어, 그러면 뭐 딸기에 대한 아쉬움을 또 하다가 또 딸기 나올 철 되면 또 딸기 사 먹고.
그쵸. 딸기 사 먹고. 네. 그리고 딸기 제품이 이렇게 많은데 이 딸기 제품 말고도 또 다른 디저트도 준비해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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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있다고?
네.
음, 기대가 되는데.
네.
백주살 믿겠어?
네.
음, 좋아.
이게 아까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바로 그 디저트입니다.
응. 어. 헉, 그래? 오, 기대되는데.
네.
어, 이건 그냥 딸기잖아.
아닙니다. 이게 딸기 탕후루라는 건데 생딸기에다가 설탕물을 입혀가지고 그거로 이제 디저트로 만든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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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이야, 완전 이런 것도 또 있네.
팀장님 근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드시다가 이빨이.
그래.
네.
그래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네.
음, 짠, 짠.
저희 짠 한번. 짠. 네. 음.
음, 음.
처음에 조금, 아, 이빨이 다칠 수도 있겠, 있겠구나 생각, 각오를 하고 먹으면.
음. 그쵸, 네.
음. 아, 백주사 오늘 진짜 많이 준비했는데 그래도 내 입맛에는 생딸기가 제일 맛있다.
네. 그쵸.
응.
생딸기가 제일 맛있죠.
응.
우리 안동 딸기는요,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에 좋고요. 우리 안동 딸기는요, 칼륨이 많아 노화 방지에 좋아요. 우리 안동 딸기는요, 저칼로리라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안동 딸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백주사, 야, 진짜 딸기로 배 채워보기 처음이다.
저로요. 아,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아, 딸기가 정말 생딸기부터 진짜 이렇게 많은 곳에 쓰일 줄은 내가 몰랐고,
네. 네. 그쵸. 팀장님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하, 나는 뭐니 뭐니 해도 생딸기가 저 이렇게 제일 좋고, 그다음 두 번째는 아까 백주사가 이제 자주 갔다는 거, 이제 거기 카페에 딸기 케이크.
네. 아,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이렇게 옛날 생각나는 이제 그 과자.
네.
백주사는 오늘 어떻노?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처음 일 등을 꼽자면은 생딸기, 두 번째는 딸기 와플, 딸기로 만든 디저트, 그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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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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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생각지도 못하게 세 번째는 마지막 빨대로 꽂아 먹는, 아, 약간 기발한 게 이런 게 있는지 몰랐었거든요, 제가.
오, 역시. 역시 백주사하고 내가 세대 차이가 나네.
네. <laughs>
아, 근데 내가 오늘 이렇게 이제 좋은 기회에 촬영을 해보니까 우리가 진짜 유통특작가의 직원으로서 어깨가 참 무겁다는 생각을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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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렇게 어, 농가가 소득을 높일 수 있도록 좀 힘, 힘을 합쳐가지고 잘해보자.
네. 저도 공감합니다.
응,
오늘 딸기도 그렇지만 딸기뿐만 아니라 안동에 있는 다른 농산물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팀장님, 저희 좀 어색하긴 하지만 그 저희 셀카 찍으면서 한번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응, 응. 꼭 해야 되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러면 우리가 딸기 농가를 홍보를 하기 위해서 그래 해보자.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음, 야, 딸기, 딸기. 우와, 포크.
아, 팀장님 이거 <laughs> 사람들이 좀 안 좋아하지 않을까요?
오, 오, 오. 왜?
아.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막 쏟아져. 아, 우와, 내 머리에 포크가, 우와.
제가 사랑하는 안동 딸기 많이 사랑해 주세요. 어. 아, 나 진짜 큰일 났다. <laughs>